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서부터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눌 설교의 제목은 세상에서 가장 슬픈 병 그리고 가장 불쌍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가운데 가장 두려운 질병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1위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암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워낙 암에 대한 사망률이 높고 그리고 많은 대부분 이제 암 때문에 돌아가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설문조사에 따르면 1위는 암이 아니라 바로 치매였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기피하고 싶고 특히 고령층 60대 이상의 설문조사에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은 바로 이 치매를 뽑았습니다. 60대 이상 사람들은 43% 응답자가 바로 이 치매를 거의 절반 가까운 사람들이 이 치매가 가장 두렵다라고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치매는 정상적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그들의 기억이 아니면 내 상태가 좋지 않게 되어 후천적으로 다양한 원인으로 그들의 기억, 언어, 판단력 여러 영역의 인지지능이 많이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치매는 어떤 하나의 질병이 아니라 어떠한 아직도 의학적으로 쉽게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치료도 없는 그런 질병이지요. 그리고 이 치매란 질병은 나날이 갈수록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7년에 기준으로 66만 명이 이 치매로 고통을 당했고 2018년에는 75만 명, 그리고 2024년 2년 후에는 대략 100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래하여 이 치매 기억 상실 같은 것은 정말로 다양한 원인으로 그들의 기억이 상실되고 그것에 대한 공포가 아주 큽니다. 내 몸이 아프고 내가 어디가 좋지 않고 그럼 내가 감당하면 되는데 이 치매는 내가 아픈 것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억을 잃은 것조차도 모르고 특히 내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자들을 잃어버리는 그 마음이, 그 아픔이 더욱더 사람을 힘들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만 아플 뿐 아니라 그의 자녀들, 가족들, 주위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다는 그 생각 또한 그 환자들에게는 더 무겁고 더 두렵게 다가온 질병이 다름 아니라 바로 이 치매입니다.
이렇게 치매 걸린 사람들은 그들은 기억뿐만 이런 것이 아니라 언어도 상실하게 되고 의욕도 상실하게 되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지경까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육신적인 치매란 질병이 있어 우리에게 많은 공포를 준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하는 자들에게는 과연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이어야 될까요? 아마도 영적인 치매 같은 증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적인 치매, 우리가 알았던 것들, 우리가 기억했던 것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들을 잃어버리고 그것을 잊고 망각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의 모습이 가장 어쩌면 우리가 기피하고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내가 왜 사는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된다면 어쩌면 영적인 치매 상태를 빠져 우리는 살아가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영적인 치매를 사실 다 걸렸습니다. 우리가 태어나고 우리가 성장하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인지지능을 가진 순간부터 사실은 우리가 다 알고 우리가 인지한다고 생각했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태어난 순간부터 그들은 죄인이었고 그들의 본인은 그 육신 가운데는 죄가 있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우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으며 알지도 못했으며 하나님의 자녀도 또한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모습은 하나님이란 인지도 없었으며 하나님을 모시는 삶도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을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가르치는 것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 들어오면서 더 강조된 것은 바로 이러한 개념과 가르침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질수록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흔히 말하는 선진국이 되고 잘 살면 살수록 이상하게도 무신론자들이 신의 존재를 거부한 사람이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청소년들 가운데 10대들 가운데 무신론자가 더 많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교회를 배척하는 수가 과거에 많을 수 있었으나 오늘날은 그 수 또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 존재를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은 무신론자가 많이 늘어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한 것이 아닌 단순히 우연으로 말미암아 창조된 것이며 사람의 그냥 동물과 다를 바가 없고 우연으로 인하여 사람이 만들어졌고 우연으로 인하여 사람이 그냥 다른 모든 생물들을 지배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창조에 대한 질서도 없습니다. 사람에 대한 성에 대한 가치관도 없고 절대적인 것이 없기에 남성과 여성 그 제3의 성도 주장하는 것이 오늘 사회의 모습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가정이 파괴되고 사회의 질서가 파괴되고 학교에서 모든 질서가 파괴되는 것이 오늘의 모습이며 그러한 것들이 너무나도 당연시 여기는 시대에 삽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자기의 주장, 자기의 개성을 강조하면서 그 모든 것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자리가 서는 것이 더욱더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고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눈에 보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 계셨고 그러한 하나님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잊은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태초에 말씀이셨던 그분이 성육신되어 이 땅에 오시어 그가 이 땅에 복음을 전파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함께 사람의 모습으로 사신 이유는 우리에게 그 망각된 것을 회복시키기 위하여 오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았으면 우리는 여전히 그 망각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생긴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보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고 나아갈 수 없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가 되사 그 십자가와 보혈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유일한 길이요 난 유일한 생명이요 난 유일한 그 진리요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절망적이었던 인간에게 소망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인간에게 모든 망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과 십자가에서 죽음과 그리고 부활과 승천을 통하여 오늘 또 다른 부에서 성령을 통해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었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구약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도 몇몇 사람을 선택하여 그들과 함께 동행한 이야기들 참으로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누굽니까? 아브라함을 뽑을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라고 말한 것 같이 아브라함도 원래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가문은 어떠한 가문이었습니까? 아버지와 함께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판매하고 우상을 섬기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도 듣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고 기억도 못했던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과 약속의 땅과 그 민족을 세우겠다는 그 말씀을 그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겠다고 아브라함과 동행한다는 삶을 이제 아브라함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것을 깨닫다고 해서 그의 삶이 180도로 변했을까요? 물론 그가 있었던 곳에서부터 차근차근 그의 삶이 인생과 하나님의 환경을 통해서 정리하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곳까지 그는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경우에 그는 하나님이 나와 만나주셨지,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셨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지 이라는 사실을 망각한 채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가르침과 나의 육신과 그리고 내가 살아남기는 방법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과 반대된 일을 참으로 많이 했습니다. 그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기도 했고 기근이 있을 때 하나님 약속의 땅에 머무기보다는 그가 생각한 가장 현명한 방법으로 그 일을 택했으며 하나님께서 자손을 주고 민족을 세워줬다는 그 말씀을 들었지만 자기의 방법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아내와 함께 상의하여 또 다른 첩을 통하여 노예를 통하여 또 다른 아들을 낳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네, 아브라함은 분명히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음성을 받았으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는 더 많은 경우에는 그것을 잊고 망각하며 그것을 잊은 채 하나님 없는 삶처럼 살아갔던 모습을 우리가 압니다. 하지만 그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단일한 아브라함의 모습일까요? 사실 우리도 그럴 모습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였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깨달았고 체험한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로 성령께서 이제 우리와 함께 계시어 성령 기름 부음 성령 인도하심으로 우리 삶을 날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망각하고 그것을 잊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처럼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살아계셨고 분명히 나를 만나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방법과 내 습관과 내가 알고 있던 그 어떠한 것으로 살아간 우리의 모습이 있고 많은 경우 우리의 육신의 정욕에 따라 안목의 정욕에 따라 이 생의 자랑을 따라 살아간 우리의 모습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질대로 나의 감정대로 나의 생각대로 나의 뜻대로 살아갈 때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고 심지어 내가 내 자신을 바라보기에 하나님 없는 삶처럼 살아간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어 죽음과 그리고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약속을 해주셔서 그의 뜻을 따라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은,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분명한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부터는 확연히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는 이전과 우리가 알았던 방법과 이전의 삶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새 피조물이 되었다고 분명히 말하였고 우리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못 박았다는 것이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줬으며 우리에게 사실로 알려줬기 때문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아직도 여전히 내 옛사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말씀에서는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의 바라볼 때는 우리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끝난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사단의 어떠한 참소가 있고 사단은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려 하고 설사 우리가 육신으로 넘어지고 다시 우리의 옛사람 모습이 보일지라도 그 감각과 그 생각과 그 모습을 의지하고 믿고 그리하여 우리의 신앙을 퇴보시킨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시 한번 영으로 돌이키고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약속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삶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님이, 그리스도가, 성령께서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다름 아니라 우리 거듭난 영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 안에 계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망각하지 않는 삶이란 것은 우리 영 안에 거하는 삶이요, 영으로 돌이키는 삶이요, 영의 생각을 하고 영의 것을 따르는 삶을 우리는 우리 일상 가운데 계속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눈에, 우리의 손엔 항상 말씀과 찬양과 기도와 감사가 넘쳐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우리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망각하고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지만 그 망각한 삶을 산다면 예수님이 땅에 오시어 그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서기관과 율법학자들과 다투었고 결국에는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였던 그 종교적인 모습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가장 두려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 모르는 사람입니까? 어쩌면 그들보다 더 무서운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다고 알지만 본인조차 하나님을 망각해버리는 걸 알지 못하는 그러한 종교적인 사람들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못을 박았던 종교인들과 같이 오늘날에도 나는 하나님을 안다, 나도 하나님을 만났다라고 말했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한 삶이 없는 모습들이 그들이 가장 어쩌면 불쌍한 자요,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자일 줄로 믿습니다. 과연 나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 나는 하나님을 안다, 나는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당당히 말하지만 정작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없고 그것조차도 망각하여 나도 인지하지 못한 그런 삶 가운데 놓였으면 그런 영적인 치매에서 우리는 치료를 받아야 되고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삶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이 영적인 치매를 벗어나 언제나 하나님께 동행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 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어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시편 121편에 기록되기를 내가 산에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을 천지 지으신 야훼께서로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였을지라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이 되셨기에 이제는 우리는 두려워한 삶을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육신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살아갑니까? 그것은 두렵기 때문입니다. 지금 두려움이 다가왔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합니다. 나의 생명을 보존하고 나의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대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노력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다는 믿음이 부족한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순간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이 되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확실한 믿음을 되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 환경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눈에 보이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질병과 어려움과 큰 눈물, 걱정, 근심이 세상 사람들 우리 삶과 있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데 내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심지어 사망이 설사 나에게 찾아올지라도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의 생명된 자들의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받기를 원한다면, 그 생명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그 생명 인도함 받는 자들은 어떠한 모습이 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양육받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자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가장 부끄럽게 여기고 예수님에서 이야기조차도 말하기도 껄끄러운 그런 관계 속에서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회복시키셨고 베드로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럴 때마다 베드로 말하죠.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양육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공생애를 끝내시고 이제 승천하시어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베드로와 제자들과 그들을 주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바로 양육을 하라는 명령을 그에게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주님이 먼저 그러한 양육자가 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먼저 솔선수범으로 그들과 함께 머무셨으며 그들과 시간을 보내셨고 그들을 말씀으로 양육하였고 그들을 먹였으며 영적으로 성장시켰습니다. 그것을 가장 잘하였던 사람이 다름 아니라 베드로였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7절에 말하죠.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우리가 우리도 우리의 영혼들을, 우리의 하나님 맡겨주신 그 영혼들을 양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양육한다는 뜻은 무슨 의미를 가집니까? 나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양육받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망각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분명한 양육을 받아야 되기도 하고 우리도 다른 이들의 양육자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주님이 주신 마음이요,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양육하신 것처럼 나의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시어 우리가 그 생명을 따라 살고 성령을 따라 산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른 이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을 양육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자녀나 남편이나 부모님들을 먼저 말씀으로 양육한 수도 있지요. 아니면 사랑하는 교회 직장 동료들을 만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양육할 수도 있지요. 아니면 교회에서 우리의 지구역 식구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양육할 수도 있지요. 아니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내가 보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찾아가게 만들어서 우리가 그들을 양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면 우리에게 분명히 양육자가 있을 것이고 우리 또한 양육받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생명이 되시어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알고 그것을 따라 사는 자들이 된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성장이 없는 것은 참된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서 4장 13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는 하나님을 영접한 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 영적으로 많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한 모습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는 변화될 것입니다. 그 변화가 하루아침에 180도로 달라지지 않을지라도 그래도 꾸준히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 어린아이가 그 어머니로부터 태에서부터 태어나 그가 장성한 성인까지 걸리는 시간이 있지만 결국에 그가 성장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정상적인 양육과 말씀과 기도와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리 또한 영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이고 그 모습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때까지 작은 예수가 나타난 삶이 우리 삶 가운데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한 모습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뒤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만약에 내가 오늘보다 어제, 어제보다 지난달, 1년 전에 뒤돌아봤을 때 그래도 많이 변했구나, 그래도 내가 이런 걸 성장했구나라는 것이 보이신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동행함 받는 자요, 주 그 동행함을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한 주의 성도들이 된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여전히 여러분이 변한 것이 하나도 없다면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내가 과연 주님의 생명을 따라 그리스도의 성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살았는지 그것을 질문을 하신다면 우리는 보다 정확한 우리의 자기에 대한 진단을 내릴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원한 그 안식처, 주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그 천국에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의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지만 그래도 우리가 육신이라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24시간 항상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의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은 바로 주님이 오실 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는 계속 변화될 것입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나의 육신, 지긋지긋한 나의 정욕의 넘어짐에서부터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그것을 완전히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영원히 거처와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세상 욕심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이 세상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영원한 그 안식처, 하나님과 영원한 그 삶이 있다는 것을 아는 자들에게 이 땅 가운데 나그네 같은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영적인 치매는 과연 있습니까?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우리의 그 존재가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우리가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 가운데 때로는 많이 그것을 망각하며 살며 마치 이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살고 나의 육신과 정욕과 내 방법대로 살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망각에서부터 돌이켜야 됩니다. 그 치매로서부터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는 온전히 회복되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영 안에 거하는 삶, 그 성령을 따라 사는 삶, 영 안에 그리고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찬양 안에 사는 삶을 우리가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회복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동행하실 것이며 그 동행을 받는 자는 영적으로 성장하며 영적으로 장성한 그 분량, 그리스도께서 말씀한 그 영적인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성장하게 되면 우리는 그때 비로소 마지막에 주님과 영원히 거하는 그 하늘나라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 그러한 놀라운 소망과 그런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이 새벽 예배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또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과거에 수많은 하나님을 안다고 말했지만 주를 망각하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한번 이 새벽을 통하여 주께로 나아갈 때에 주님 다시 한번 주님과 거하고 영 안에 거하며 주의 말씀에 따라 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의 정욕과 생각과 방법과 감정에 따라 모든 것을 선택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생명 대신 그 생명을 따라 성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들어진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라는 믿음과 확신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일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에게는 기쁨과 간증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